안녕하십니까. 코인 하이라이트의 제임스 킴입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리플입니다. 최근 4,000원대 초반까지 반등을 시도하면서 다시 4,200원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. 이제 홀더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단 하나, 리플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리플 홀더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상승과 조정 시나리오의 핵심 가격 구간을 직접 준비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리플이 다시 5,000원 돌파를 향해 가는 길인지 아니면 조정을 거쳐서 더 큰 기회를 준비 중인지 명확하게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제 리플 차트를 보겠습니다. 현재 가격은 4,233원, 반등을 시도하고 있지만 아직 뚜렷한 방향은 확정되진 않았습니다. 자, 첫 번째 구간은 4,067원의 지지선입니다. 이 자리는 최근 일봉상에서 20일 이동평균선과 맞물리는 자리이자 직전 저점에서 거래량과 함께 집중되었던 구간 가격입니다. 즉 시장이 여기서 방어하겠다는 흔적이 확실하게 보이는 자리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내면 단기 반등의 발판이 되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구간입니다. 4,356원에 대한 저항선입니다. 최근 두 차례 반등 신호가 막혔던 자리이자 이 보라색깔 볼린저 밴드 상단과 겹쳐있는 구간입니다. 여기를 만약에 강하게 돌파한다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을 시장이 인정하게 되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목표는 자연스럽게 5,000원의 돌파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3,777원의 지지선입니다. 만약 단기 반등에 실패하고 다음 방어선인 3,777원까지 밀리게 된다면 이 가격대는 200일 이동 평균선과 겹쳐 있고 중장기적으로도 리플이 방향을 바꿀 때마다 중요한 전환점이 된 자리입니다. 즉 조정이 오더라도 이 3,777원의 구간을 지켜내면 중장기 홀더분들에게는 오히려 매수 기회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다음 단계에 대한 로드맵입니다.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구간들을 기준으로 홀더분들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의 시나리오를 후반부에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4,356원의 돌파 후 안착, 두 번째는 4,067원에서 유지한 채 횡보, 세 번째는 3,777원의 재확인 및 조정입니다. 각 시나리오 별들로 제가 근거와 내용들을 홀더분들이 취할 수 있는 실전 대응 포인트로 뒤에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 지금 내 리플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딱 한 장짜리 로드맵으로 정리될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리플 홀더분들이 지금 가장 힘든 건 차트보단 마음입니다. 조금만 올라가면 따라붙고 조금만 빠지면 던져버리는 반복, 그게 가장 큰 손실로 이어지죠. 그래서 저는 단순히 숫자만 보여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안전한 기준선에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매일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주는 리플이 4,356원에 돌파냐 4,067원의 붕괴냐, 운명을 가르는 갈림길에 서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확인하는 기준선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7329-3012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주시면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한 리플의 핵심 대응 전략과 실시간 움직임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리플을 들고 계신 모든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순간입니다. 이번 주 리플의 운명이 정해집니다. 제가 옆에서 함께 기준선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숫자 자체가 아니라 그 숫자에서 조건이 충족되었느냐 아니냐입니다. 이 조건에 따라 리플 홀더분들의 대응 전략이 완전히 달라지실 것이며, 오늘의 핵심은 단순합니다. 4,356원을 돌파하게 되면 5,000원을 도전하는 겁니다. 4,067원을 지지하게 되면 에너지가 축적되는 거고요. 3,777원을 재확인한다면 공포지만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국 시장에서 흔들리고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반대로 이러한 조건들만 잘 지켜볼 수 있다면 어떤 시나리오가 와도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앞으로도 리플뿐만이 아니라 업비트의 주요 코인들의 핵심 기준선과 대응 전략을 매일 전해드릴 겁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저는 코인 하이라이트의 제임스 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